호기심. 모두가 두려워하는 조지 고든 바이런에 대한 호기심. 호기심. 제가 당신을 만나러 연회장을 찾았을 때 상원 의원들이 법 제정을 축하하는 연회를 열고 있었고 잠시 후 한껏 흥분한 당신이 등장했죠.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다들 잘들 즐기고 계십니까? 기계 파괴 방지법을 기어코 통과시킨 존경하고 친하는 동료 상원 의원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간의 영혼을 부수는 이러한 법안을 통과시키다니 믿기지가 않군요. 당신은 계속해서 흥분해갔어요.
기계가 인간의 자리를 빼앗고 있습니다. 겨우 찾은 일자리에서 내쫓겨 길로 내몰리고 배고픔에 죽어가는 이 상황!
사람들은 당신을 보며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당신은 그런 사람들을 보고 미소를 지었죠. 그때 난 깨달았어요. 당신이 사랑하는 건 당신의 격정, 영웅이 되고 싶은 그 마음, 가면 뒤에 숨은 얼굴, 그게 바로 위선자.
내 속이 웃기지만 맘대로 착각마 모르면서 짓거리지 마. 넌 날 몰라.
난 널 알아.
착각하는 건 너. 사람들에겐 필요해 이상향.
혁명가라 칭송받길 원하나
인간의 시대 지켜야만 해.
사람들을 기만하려 해.
어, 그럼 저들의 주장이 맞다는 거야? 저 높은 단상 위에서 으쓱대는 인간들 말이야. 저기 몰려다니는 저속한 무리들, 역겨운 입김 아래 아부하며 마음 없는 웃음 짓지.
그래 아니
나는 그들 가운데 있지만 그들 중 하나가 될 수 없어.
넌 항상 꿈속에 살아.
타협 못해.
당신의 연설은 해답 없는 선동일 뿐.
인간의 자유 원할
세상은 변했어.
넌 사람들을 착각하게 해.
정치는 현실 꿈이 아니야.
이상을 제시한 거야.
정치는 소설이 아닌
완전한 세상.
당신의 신 세상을 씌워오는 자, 실체가 없는 넌 항상
그렇게 그 세상 속에 살아.
넌 내가 두렵지 않았어?
꿈속에서만 사는 사람을 제가 두려워할 이유가 뭐죠?
그래. 그때 나는 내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는 너 같은 사람이 필요했어. 그래서 내가 널 고용한 거야.